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삼월 십삼일 날 어떤 꽃눈을 남기는 것이 효율적인지에 대해서 비교군을 두어서 꽃눈부터 시작해서 수확까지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브리지타 두 나무를 하나는 위에 꽃눈을 남기고 밑에는 훑어주고 다른 하나는 꽃눈 두 개를 남기고 절단한 대조군을 두었습니다. 오늘 한 달 한 십오 일 정도 지난 후에 나무 상태를 점검하고 또 지난번 이월부터 꾸준히 삽목을 한 나무들이 있는데 그 삽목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올해는 모든 나무들이 꽃눈 분화가 빠른 것이 사실입니다. 벚꽃 같은 예로는 이 아산 지역에서는 제가 볼 때 한 십오 일 정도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생부터 시작해서 만생까지 거의 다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빠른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은 아마 온난화 현상으로 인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꽃눈이 분화가 되고 움직이기 시작할 때 갑자기 사월 달에도 날씨가 추워지는 날들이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꽃눈이 분화가 되어 있는 상태고 그럴 때 냉해를 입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주변에도 냉해를 입은 그런 농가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리지타 대조군은 한 한 달 십오 일 정도 지난 후인데 거의 이제 꽃눈이 다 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그 한 달 후에 사진을 비교 분석을 해 봤을 때 확실히 끝에 꽃눈 두 개를 남긴 것이 빨리 꽃이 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꽃은 빨리 피지만 중간에 어떻게 또 변화되는지, 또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결실하고 수확에까지 연결돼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이 부분은 그때그때마다 체크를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수확을 해서 그 수확을 한 그 열매의 크기라든지 당도라든지 또 수확량이라든지 이런 어떤 것들을 종합적으로 비교해서 평가를 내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 시범포는 거의 모든 조생종부터 만생종까지의 나무들이 지금 그 꽃눈이 다 만개했고, 어, 일부는 거의 수정이 다 됐습니다. 물론 이 브리지타도 끝에 꽃눈을 남긴 이 나무는 거의 이제 그 수분이 돼서 꽃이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 그 절단한 그런 나무는 아직까지 꽃이 떨어지지는 않았지만 만개해서 한창 꿀벌들이 수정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밭의 모든 나무들은 지금 현재 저희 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서 교차 수분이 되고 하기 때문에 아주 그 수분은 잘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제 그 결과들을 한번 어떻게 꽃눈이 폈는지 보도록 하고, 또 삽목했는 그 듀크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한번 중간 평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브리지타는 지난 삼월 십삼일 날 꽃눈 두 개만 남기고 절단한 나무입니다. 지금 현재 꽃은 완전히 만개했고요. 벌들이 한창 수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꽃눈이 아주 충실하게 잘 왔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위에 꽃눈 두 개만 남기고 아래쪽은 훑어준 나무입니다. 지금 일부 수정이 되어서 열매가 제법 커진 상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일부 꽃눈도 같이 남아있죠. 있기는 하죠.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곳은 시범포이기 때문에 사실 계속 품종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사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식재해서 그냥 뒀다면 저기 있는 브리지타처럼 완전한 그런 성목이 되어 있을 것인데, 계속 또 마음에 안 드는 품종들은 이렇게 다 뽑아서 새로 또 새로운 품종을 또 갱신하고 갱신하고 하는 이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피곤하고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품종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 품종 선택, 그 지역에 맞는 품종 선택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쪽 두 줄은 레가시 품종입니다. 이쪽은 일명 좀 변이 형태가 보여져서 변이듀크라고 이름을 진 나무들인데, 음, 이게 이천십팔 년도 오월 말경에 이렇게 어린 묘목들을 바로 어, 포트분에 심지 않고 직접 어, 노지에 식재한 나무입니다. 이것도 어, 사실 이제 뭐 듀크인데 변이 듀크라고 이름 지은 나무들인데, 요거는 이천십팔 년도 삼월 달에 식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하고는, 저쪽 편의 듀크하고는 좀 차이가 납니다. 몇 달인데도 확실히 좀 차이가 납니다. 저거는 가지마름이 좀 와서 새로 주축지가 나온 것이고, 이것은 그대로 이 년생을 식재한 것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게 뉴 하노버 나인이고요. 이쪽은 조타 식재한 나무들입니다. 여기는 사실 오닐이 식재된 곳인데 이거 다 캐내고 끝에 하나만 남기고 다시 지금 어린 묘목으로 교체해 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여기도 한나초이스 일부 빼내고 또 다시 심는 그런 수고를 한 것이죠. 이쪽도 스파르탄이 식재된 곳이었었는데 여기는 지금 뉴하노버로 지금 교체해서 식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곳은 제가 집에서 하우스에서 틈틈이 이 듀크를 삽목을 한 곳인데요. 아홉 판 듀크하고 저기 중간에 뭐 인디고 크리숍 반하고 듀크하고도 이렇게 심겨져, 여기는 인디고 크리숍하고 듀크하고 같이 심겨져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삽목했는 것이 하나도 죽지 않았습니다. 백 퍼센트 살아 있습니다. 일부 어, 어떤 분들은 펄라이트를 섞지 않으면 그냥 피트모스로만 하면 좋지 않다, 죽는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피트모스로만 식재한다고 해서 죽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나도 저는 죽이지를 않습니다. 이병일 교수님 자료에 의하면 피트모스 백 퍼센트가 가장 삽목이 잘 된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트모스로도 그렇게 해도 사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하나도 지금 현재 두 달 가까이 되는데 죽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남깁니다. 네, 이상으로 브리지타 중간 점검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틈틈이 증거 기록들을 남기고 또 최종적으로 수확을 할 때 결과들을 하나하나 기록해서 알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삽목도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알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